요즘처럼 물가가 오르고 경제가 힘든 시기에 우리 경제에 다시 활력을 불어넣고 무엇보다 국민들의 주머니 사정을 넉넉하게 해드리기 위해 총 예산 십삼 점 구조 원을 마련해 국민들에게 지원하는 민생회복 소비쿠폰에 대해 알기 쉽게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혜택을 단 하나도 놓치지 않고 모두 받아서 알뜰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말이죠. 자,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민생회복 소비쿠폰에 대해 하나하나 알아볼까요? 먼저 누가 받을 수 있을까요? 이 민생회복 소비쿠폰은 바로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은 물론이고 자녀분들, 그리고 사랑스러운 손주들까지 모두 해당됩니다. 다만 몇 가지 알아두실 점이 있어요. 혹시 미성년 자녀나 손주가 있다면 주민등록표에 함께 살고 있는 어른, 즉 세대주가 대신 신청하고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세대주가 미성년자이고 주민등록표에 성인인 가족이 한 명도 없다면 그 미성년 세대주는 직접 신청할 수 있도록 해두었으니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혹시 주변에 외국인 친구분들이 계시다면 모든 외국인이 받을 수 있는 건 아니지만 내국인과 함께 주민등록표에 등재되어 있거나 건강보험에 가입되어 있는 영주권자, 결혼이민자, 그리고 난민인정자 분들도 이번에는 특별히 포함되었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과거 코로나 지원금과는 달라진 점이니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대한민국 국민은 이 좋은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하시죠? 지원 금액은 사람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답니다. 크게 두 번에 걸쳐 지급되는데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일 차 지급 때에는 일반 국민에게 일 인당 기본 십오만 원을 지급하고 우리 주변의 어려운 분들에게는 정부가 조금 더 신경을 썼는데요. 차상위계층과 한부모 가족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일 인당 삼십만 원을 받으시고요. 기초생활수급자이신 분들은 일 인당 사십만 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에 따라서도 돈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이 어디냐에 따라서도 추가 지원금이 있어요. 서울, 인천, 경기를 제외한 비수도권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일 인당 삼만 원을 추가로 받고요. 특히 인구가 줄어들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어촌 인구감소지역 팔십사 개 시군에 사시는 분들은 일 인당 오만 원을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계산해보면 일 차 지급에서 개인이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금액은 사십오만 원이 됩니다. 예를 들어 농어촌 인구감소 지역에 사는 기초생활수급자분은 사십만 원에 오만 원이 더해져서 총 사십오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차 지급 때에는 국민의 구십 퍼센트에게 일 인당 십만 원 추가로 지급됩니다. 이때는 소득 상위 십 퍼센트를 제외한 국민 구십 퍼센트에게 일 인당 십만 원이 추가로 지급되는 것인데요. 일 차 지급이 끝나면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이 차 지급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이 차 지급 대상은 건강보험료를 낸 내역 등을 기준으로 정해질 예정이고, 혹시 고액의 자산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제외하는 등의 추가 기준도 적용될 수 있다고 하니 자세한 내용은 구월 중에 다시 발표될 겁니다. 그러니까 일 차와 이 차 지급을 모두 받으면 최대 오십오만 원까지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정말 든든한 지원금이죠. 그럼 어떤 방식으로 지급받을 수 있을까요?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지역사랑 상품권과 신용체크 선불카드 중에서 여러분이 편한 방법으로 선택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지역사랑 상품권은 평소 지역화폐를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익숙하실 거예요. 종이 상품권이나 핸드폰 앱으로 받을 수도 있습니다. 신용체크카드로는 주로 사용하시는 신용카드나 체크카드에 포인트처럼 받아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신용체크카드는 신청한 다음 날 쿠폰이 지급되며 기존의 카드 포인트와 구별되고, 쿠폰을 이용 가능한 매장에서 물건 살 때 결제하면 자동으로 쿠폰 금액이 일반 카드 잔액보다 먼저 차감되며, 사용 후에는 문자메시지 앱 알림 서비스 등을 통해 소비 쿠폰 잔액이 안내됩니다. 지류형 지역사랑 상품권 또는 선불카드 수령을 원하시는 분들은 주소지 관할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나 주민센터, 읍면사무소에 방문하면 소비쿠폰 신청과 수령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중요한 신청 방법을 알아볼 차례입니다. 어렵지 않으니 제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신청하는 방법도 인터넷으로 하는 온라인 신청과 직접 방문하는 오프라인 신청 두 가지 중에서 편한 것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신청의 경우 카드사 앱이나 웹사이트 또는 지역사랑 상품권 앱이나 웹사이트를 통해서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신청의 경우는 가까운 읍면동 주민센터나 거래하시는 은행 영업점을 방문하시면 됩니다. 주민센터는 보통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만 가능하고, 은행 창구는 보통 오후 네 시에 문을 닫으니 방문 시간을 꼭 미리 확인하시고 방문하실 바랍니다. 이제 신청 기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청 기간과 사용 기한은 정말 중요하니 달력에 크게 동그라미를 쳐두시거나 잘 보이는 곳에 붙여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 차 지급 신청 및 지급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일일 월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구월 십이일 금요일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이 차 지급 신청 및 지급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만약에 신청 기간 내에 신청하지 않으면 안타깝게도 소비 쿠폰을 받을 수 없다는 점인데요. 해당 금액은 다시 국가로 환수됩니다. 전국민 지급이라고 해도 신청은 꼭 필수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그리고 첫 주에 신청할 때 꼭 기억해야 할 요일제가 있는데요. 신청 첫 주에는 사람들이 한꺼번에 몰려서 혼잡해지는 것을 막기 위해 출생연도 끝자리에 맞춰 신청할 수 있게 요일제가 적용됩니다. 온라인의 경우 신청 첫 주 주말에는 출생연도 끝자리와 상관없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신청은 주말 접수가 불가능하니 참고 바랍니다. 국민비서 알림 서비스도 꼭 신청해보세요. 혹시 내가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신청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헷갈리시나요? 그렇다면 칠월 십사일부터 네이버 앱, 카카오톡, 토스, 국민비서 누리집에서 국민비서 알림 서비스를 신청해보세요. 신청하신 분들께는 칠월 십구일에 관련 정보가 미리 제공될 예정이니 더욱 편리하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사용기한, 일 차와 이 차 소비쿠폰 모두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십일 일요일까지 사용하셔야 합니다. 이 날짜가 지나면 정말 안타깝지만 남은 금액은 모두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니 기한 내에 꼭 모두 사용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받으시는 대로 필요한 곳에 미리미리 사용하시는 것을 제가 적극 권해드립니다. 이 소비 쿠폰은 우리 동네 경제를 살리자는 좋은 취지로 만들어진 만큼 사용할 수 있는 곳이 정해져 있는데요. 사용 지역은요. 신청하신 분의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있는 시, 군, 광역시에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에 사시는 분은 서울 안에서만, 충북 제천에 사시는 분은 제천에서만 사용하실 수 있다는 뜻이죠. 단 신용카드, 체크카드에 한정해서 사용기간 중에 이사를 해서 전입신고를 완료한 경우에는 사용지역 변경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사용처는요. 지역사랑 상품권의 경우에는 지역사랑 상품권 가맹점에서 사용이 가능하며 신용, 체크, 선불카드의 경우에는 연매출액 삼십억 원 이하의 매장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쉽게 생각하시면 우리가 평소에 자주 가는 동네 가게들이 대부분 해당된다고 보시면 된답니다. 전통시장, 동네 마트, 음식점, 미용실, 안경점, 학원 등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대부분의 곳에서 사용할 수 있으며 편의점, 빵집, 카페, 치킨집과 같은 프랜차이즈 가맹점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가게에 가면 민생회복 소비쿠폰 사용 가능이라는 스티커가 붙어 있을 예정이니 스티커를 확인하시고 사용하시면 아주 편리할 거예요.
아쉽지만 사용할 수 없는 곳도 있는데요. 모든 곳에서 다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백화점, 대형마트, 애플, 이케아 같은 대형 외국계 매장, 온라인 쇼핑몰, 프랜차이즈 직영점, 배달앱, 다만 배달앱으로 주문하더라도 직접 만나서 결제하는 방식은 사용 가능합니다. 유흥업종, 금은방, 복권방 같은 환금성 업종, 보험, 세금, 통신요금 납부, 공공요금 납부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특히 과거 코로나 지원금을 사용할 때 명품을 구입하는 등의 문제가 있었던 점을 보완하기 위해 대형 외국계 매장 등은 사용할 수 없도록 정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농촌의 면 지역에서는 예외적으로 하나로마트 중 일부 매장 백이십오 곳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문을 열어두었습니다. 이는 마트가 없는 주민들의 불편을 덜어드리기 위함이니 참고해주세요. 이의 신청은 어떻게 하나요? 만약 지급 대상이나 금액에 대해 나는 왜 다르지? 하고 의문이 있으시다면 칠월 이십일일부터 구월 십이일까지 국민신문고나 주민센터를 통해 이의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접수되면 해당 지방자치단체에서 개별적으로 심사해서 결과를 알려드릴 겁니다. 혹시 몸이 불편하시거나 혼자서 신청하기 어려우신 어르신들을 위해 일부 지방자치단체에서는 공무원이 직접 집으로 찾아가서 신청과 지급을 돕는 찾아가는 신청 서비스도 운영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혹시 필요하신 분은 가까운 주민센터에 문의해보세요. 스미싱 문자에 꼭 조심하세요. 요즘 전화금융 사기, 즉 스미싱 문자가 정말 많습니다. 정부와 카드사, 지역화폐사는 소비쿠폰 관련 문자에 절대로 인터넷 주소나 링크를 포함해서 보내지 않습니다. 혹시 이런 문자를 받으셨다면 출처를 알 수 없는 인터넷 주소는 절대 클릭하지 마시고 바로 삭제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항상 조심 또 조심해야 합니다. 민생회복 소비쿠폰 왜 줄까요? 요즘 같은 어려운 시기에 우리 경제를 다시 활기차게 만들고 또 우리 동네에서 열심히 가게를 운영하시는 소상공인분과 자영업자분들에게도 힘을 실어드리기 위해 정부가 특별히 준비한 것이 바로 이 민생회복 소비쿠폰이랍니다. 이 쿠폰은 단순히 돈을 드리는 것만을 뜻하지 않아요. 쿠폰을 사용하신 만큼 우리 동네 가게들의 매출이 늘어나고 결국 지역 경제 전체에 좋은 기운을 불어넣는 역할을 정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조금씩 힘을 모아서 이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해 나가자는 아주 따뜻한 뜻이 담겨 있는 거죠.
여러분, 오늘 민생회복 소비쿠폰에 대해 충분히 이해가 되셨나요? 칠월 이십일일부터 신청이 시작되니 달력에 꼭 표시해 두시고 잊지 말고 신청하셔서 소중한 혜택을 꼭 누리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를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